계단에서 밖에 나왔을 때 눈부실 정도로 석양의 색이 시야를 물들였다. 다 왔다.
トゥルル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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ル。
뭐하니? 아니, 뭐야 쟤. 위험해! 어! 죽었어? 어머나! 그녀의 눈동자는 나를 향하였다.
ビリビリするの？
찌릿찌릿? 어떡하지? 찌릿찌릿해? 뭔가 무서운데? 전기의 힘으로 서로 끌어당기듯이 난 그녀의 입술을 접근했다.
神聖なる学び屋の中、学校の屋上で何してるの？
<laughs> 아니!
エッチなの。
ふざけないで。新一は私の彼氏なのよ。
이게 여친이었어? <laughs> 야, 이거 이 일본 미연시에 나오는 미목수려 문무양도 학생회장까지 붙어야 되는데 그건 없네요. 그녀는 곧바로 학원의 아이돌이 되어버린 것이었다. 우요, 진짜냐고 젠장. 그에 비해 나는 이른바 클래스의 공기. <laughs> 그런 내가 남자친구라니. 야, 얘 좋다, 야.
だから帰ってもらえる？
오.
嘘なの。
ちょっと何を根拠に。
오.
電波なの。世界の外から神様の電波ビリビリ来たの。
그러니까 전파년 느낌이 나는데?
유세윤 씨.
私と新一は幼なじみなの。
야, 그동안 나한테 신경 하나도 안 썼잖아.
だか ら恋人として。
뭔 연인이야, 임마.
はい、チューできるの？
え？
에?
恋人ならできるの。今キスするの。
키스. 얼굴 빨개졌어.
恋人ならキスくらい。
이랬는데 이제 하필 주인공한테 하는 키스가 첫 키스고 알고 보니 인기는 많지만 한 번도 키스를 못 해본 그런 순애 미소녀냐고. 우효. <laughs>
やっぱりダメ、恥ずかしい。
아, 이걸 안 하네.
ねえ新一、私たちは恋人よね。はっきりして。ここに呼び出したのはあなたじゃない。そのおかげで私も心を決めた。
응? 불러냈다니. 내 불렀다고?
しらばっくれないで。これはあなたが。
미유키가 주머니로부터 꺼낸 편지.
そういえばこれ、新一の字じゃ。
待たせたな、男のロマンクラブ部長、曙祐太郎見参。
뭔가 굉장히 아, 어떡해. 남 몰래 좋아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다른 애가 고백하려고 불렸던 거였는데 얘가 모르고 말했어. <laughs> 조금 전에 충전? 이라는 건 대체 뭐야?
充電はビリビリなの。
그러니까 그 찌릿찌릿은
エッチなの。
エッチしたのか。
仕掛けたの。
연두님 저기 분홍머리 소녀 무코오 아오이 설정이 묻지마 야스인데 괜찮은가요? 방송 가능.
키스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거 15금 버전이라 괜찮습니다. <laughs> 검열판이라서요.
있잖아. 어제 이야기지만 미유키가 와줘서 살았어.
昨日。ううん。
아니 뭐가 살았어야.
私が何をしても。
찌릿찌릿하자고 대놓고 그랬는데 애가 와서 응 나 얘 남친임 멈춰 이랬잖아. <laughs> 아, 님들 같으면 뭐 어떻게 할 거야 저거. 어? 그래서 뭔데?
人生相談があるんだ。
위험한 일인 거야?
ああ、危険だ。人類の危機だ。
왜? 타로의 가방으로부터 들여다보는 것은 줄무늬의 팬티?
男のロマンだ。
아니 여자 팬티를 네가 왜 갖고 있어? 훔쳤냐? <laughs> 주웠다고?
だんだ。うちの玄関に落ちてた。
누나 있었던가?
ない。
너 동생은?
ナッシング。
가족 구성은?
父、母、俺、弟、新一。ロマンクラブの同志よ。俺はこのロマンをどうすれば使っちゃうか。
아, 유실물. <laughs> 뭘 사, 뭐해! 뭐 임마!
でも万が一母ちゃんのとっておきだったらロマンハザード。
아이 미친 새끼야. <laughs>
야, 그만 좀 주물러라, 이 썩은 놈아. 아이고.
なら、お願いがあるの。友達になるの。
何言ってるの？
나.
私たちクラスメートでしょ。最初から立派な友達よ。
야, 이게 보이는 시선이 있으니까
アドレス交換。
ごめんなさい、今時間がないから。
싫은가 봐. 번호 달라니까 싫대. 아, 불쌍해. 아, 어떡하지? 나 혼자 구석에서 쭈글거리고 저거. 야, 걔 공략하지 마. <laughs> 손에 버려, 진짜.
みゆき、おはようなの。
아, 눈물이. <laughs>
みゆき、このゲーム、やる？
졸라 씹어대네.
みゆき、一緒に掃除。みゆき、一緒に帰る。みゆき、待って、みゆき、みゆき。
아, <laughs> 좀 무서울 것 같긴 해. 미유키 입장에서도 이거 <laughs> 아, 좀 무서운데 이거. 아, 불쌍한데 무서워. <laughs> 조금은 이해되네. 미안하다. <laughs> 어이, 유타로 밥이라도.
食欲ない。
왜? 배탈이라도 난 거야?
パンツのせいだ。
너 혹시 먹은 거야?
持ち主が分かったんだ。
설마 어머니가?
龍次郎のだった。
<laughs> 남동생 팬티! 남동생의 주머니 팬티를 보고서.
ネット通販で買ったらしい。
<laughs> 아니, 어때서.
所詮趣味なんだ。新一、あのしましまパンツで。
멈춰.
俺、ロマン、なくしちまう。
<laughs> 자신의 기분을 정확하게 전달하자. 부탁해, 미유키. 아오이의 친구가 되어줘. 왜 그래?
<laughs> 야, 신이치 나빴네.
私はお断りよ。友達になんてなれない。
그렇게 말하지만 친구가 있으면
いい加減にして。私が何にもせずに今の場所にいると思う？目立てば目立つだけ裏で何か言われるのよ。どれだけ理不尽に妬まれたと思う？私がもともと人付き合い苦手なのも、クラスに馴染むために努力してるのも、あなただったらわかるでしょ。それなのに向こうさんは現実がゲームだとか、現実から逃げてるだけじゃない。
노력했네. 자기 옛날 모습 보여서 도와줄 생각 안 하고 자기랑 비슷한 느낌으로 애가 있으니까 자기 옛날 모습이랑 겹쳐 보여서 싫은가 봐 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아오이는 신이치랑 얘를 이어주고 싶어요. 뭔가 미연시 마냥 생각해서 얘가 나는 주인공이고 얘는 히로인이라 생각해서 둘이 붙여주려고 같이 친구하자는 게 얘랑 친구가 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셋이 같이 다녀서 둘이 이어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안 해봤는데 손하는 거 아니지?
ロマン について相談がある。
<laughs> 야, 얘 너무 좋아. 너무 웃긴데 얘? 되게 기대돼 이 친구. 이번에 또 무슨 개소리를 할 거야. 너 없어지지 않았을까?
なくしたと思った頃に見つかる。
뭔데?
それが本当のロマンだ。
그래서 무슨 상담인데?
玄関で拾ったロマンの件なんだが。
<laughs> 팬티.
その後、龍次郎にいろいろ話を聞いたんだ。あいつ、女装レイヤーとして活躍しているらしい。
여장 분야?
男の娘と書いて、男の子らしい。
그런가? 모른다.
正直俺にはさっぱりだ。どうすればいいと思う？
봤어? 어떻게 하면 이라고 해도 너 설마 <laughs>
見た目はそこそこ綺麗で、綺麗っていうか、むしろ可愛い系だけど。
예뻐? 야, 이미 넘어간 것 같은데? 지금 자기 남동생한테 귀엽다라는 말이 나와? 또 왔다.
おはよ
おはよう。今日もいい天気なの。
아,
向こうも相手にされないのにな。
그러니까
もう見てらんないっていうか。
맨날 씹잖아. 그렇지만 오늘은 다를지도 몰라.
違う？
う。ねえ向こうさん、数学の宿題やってきたかしら。
와, 남주 때문에. 와.
まだなの。
昼休み空いてるわね。一緒に勉強しましょう。
ルル？
지금 놀랬어, 얘도. <laughs> 얘도 즐기고 있던 거 아니야? 외모 수려, 성적 우수, 초미녀 인싸녀한테 매도당하는 <laughs> 그런 것들을 매일매일 즐기고 있었던 거 아닐까, 저거? <laughs> 그래서 지금 오히려 도와준다니까 매도 못 당하는 거야? <laughs> 뭐 이런 거야?
告 白された。
머리띠 가지고 꽁냥꽁냥.
설마 자기 남동생한테? <laughs>
ずっとずっと俺を家族として大事に思ってたけど、その気持ちがそれ以上のものだって気づいたって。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은 현관에 줄무늬 팬티가 있었던 거야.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아, 우유 개또다지 하면서 킁킁킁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주인이 남동생이야. 그 남동생은 알고 보니까 여장이 취미야. 집안이 난리가 나서 아빠랑 대신 싸워갖고 이랬는데 자기 취미를 봐준 건 형이 처음이야 하고서 지금 고백받았대. 잠깐만.
龍二の女装姿で告白された。すぐ水だっ
<laughs>
와 남주에게 받은 분노가 확 사라지고 어질어질하네. 와 유타로 넌 진짜 전설이야.
맞아. 그래도 그거 거절할 수밖에 없는 거겠지.
た。でも、龍次郎が。
근데 뭐 또 <laughs>
可愛かったんだよ。俺の弟があんなに可愛いわけがない。
안돼.
아니.
뭐야 그건. 조용히 나의 눈동자를 응시해 속삭였다. 땀을 닦지 않으면 잠깐 기다려. 나도. 어?
うん。
아오이는 윗도리를 벗어 하얀 맨살을 쬐고 있었다. 아, 15금! 이거 원래 나와요?
葵、電池足りないの。
<laughs>
新一のビリビリで充電させて。
비리비리로. 아니. <laughs> 잠깐만요. 이거 찌릿찌릿했다가는 이거 미유키한테 지져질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어떡해. 미유키 고백각 잡고 있었는데. 아니 얘랑은 지금 옷 벗고 지금.
번쩍번쩍.
<laughs> 야, 이거 미유키 알면 눈 돌아가겠는데 이거. 이거 빠따가 이게 깡. 그리고 잠깐만 얘들아.
どうして？
<laughs> 저 무서워.
休養って何？私と会いたくなかったの。葵がいるのね。
남주 티셔츠 입고 있는 거 걸리면 이제 옷도 안 입을 수도 있어.
가 신이치는 마음 놓고
알몸일 수도 있어. 1번 티셔츠 입고 있어도 문제임. 네가 왜? 2번 알몸이야. <laughs>
아오이랑 찌릿찌릿 중이어서 미안해요.
야, 찌릿찌릿했으면 덜 억울해. 이대로 뒤지면은 이거는
葵はどこ？
글쎄?
さて。
혹시 스마트폰을 찾으러 어디인가 갔을지도.
それじゃあ、これはいらないわね。
순애. 핸드폰 왜 얘가 갖고 있어? 안 돼! 와, 소리가 새어나가서 아래 숨어있었네.
あ、ごめんなさい。
혹시 자막 배경 끄면
落と しちゃった。ここかな。
야, 진짜 개악질이네. 일부러 거기를 떨구고 어? 여기 있겠네 하면서 이렇게 보는 거야. 미유키, 내가 줄게.
何？そんな青い顔して。エッチな本でも隠してる？捕まえた。
침대 아래서 무리하게 끌어당겨진 아오이는 아, 알몸! <laughs> 옷을 안 입었어요! <laughs> 미유키 눈 돌겠다. 고백각 잡으려고 어? 편지도 쓰고 그랬는데 남주가 여자랑 알몸으로?
조졌다.
<laughs> 진정해.
落ち着けるわけないでしょ。こんなの私の味方だったんじゃないの？ 二人が恋人になるの 応援してたんじゃないの？
알모 상의가 깎인 후 아래까지 벗겨진 상태입니다.
なんで新一に手を出して。
안 했다고! <laughs> 오해야! 오해라고. <laughs> 거의 그럴 뻔했지만
うるさい。私よりも葵が大事だったんでしょ。私は確かにあなたを傷つけたかもしれない。
당장 넘어갑니다.
練習台なんて言って悪かったと思ってる。
주인공한테 키스 <laughs> 연습대 만들 뻔했어요.
新一を誘ったのは葵なの。
뭐야, 너도. 아니, 왜 너도 갑자기 이렇게 말해?
新一とエッチしようとしたの。
너 죽어, 그러다. <laughs>
データをロードするの。葵は消えるの。もう会うことないの。
아오이 기다려.
あなたは行かないで。練習台なんてただの言い訳なの。やっと伝える覚悟が決まったの。
아, 이쁘긴 해, 솔직히.
あなたが好きなの。
<laughs> 아, 어떡해. 아니, 뭔가 미유키 루트인데 뭔가 찝찝한 루트야, 이거.
私はあなたにキスしてほしかったの。
아, 짠해.
ずっと言いたくて言えなかったの。好きなの。
아.
私はあなたが好きなの。だから、新一。
미유키 입술이 서서히 가까워진다. 아, 전화가! 아, 이거 전화가 초쳐!
新一！
아, 없었다.
私より電話を取るの？
아, 남주가 좀 쓰레기긴 하다, 이거. 아, 이거 원래 이런 상황이면은 쓰레기 새끼 내 고백을 거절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하면서 채석하고서 딱 할래 하고서 나가야 되는데 안 잡잖아. 내가 널 좋아하는데 날 봐줘 이러면서 이럴 수밖에 없다니까.
新一、
또 나? 미유키가 나에게 봉투를 내민다.
演劇のチケット、私、待ってるから。
교실에는 일순간으로 곤욕과 웅성거림에 쌓였다.
くそー！前から怪しい怪しいとは思ってたけど、お前やっぱりそれさんと。
それだけって？
나 그다지 사귀고 싶은 생각. 야, 아니 대놓고 거기서 차면 어떡해!
はあ！
그녀의 고백과 실패 소문은 진짜 일순간 학교 안에 퍼졌지만 결과적으로 나의 허풍이라는 것으로 결말이 났다. 아니 어떻게 그래. 저 그런 흔남한테 고백할 리가 없잖아. <laughs> 누구의 눈으로 봐도 미유키가 나에게 끌릴 만한 이유가 보이지 않았다고 하는 거였다. 아, 너무 슬픈. 우리도 우리의 인생도 그런 선택지가 있었지만 그 특정 루트를 달성하지 못해서 <laughs> 그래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일생에 어떤 선택지를 잘못 골랐기 때문에. <laughs> 너도 그리고 나도 그리고 우리도. 휘청거리면서 극장을 비집고 들어갔다. 미유키!
新一、
큰 소리에 체육관이 쥐죽은 듯이 조용해진다. 온 주먹이 단번에 모이는 것이 느껴진다. 마치 무대에 있는 것 같다. 그렇지만 이것은 연극이 아니다. 아, 제발! 아, 이거 미연시니까 이해는 하는데 아직 공개 고백! 아, 나는 너를 좋아한다!
どうしたの？
삐삐까비까 키키키키키.
아! 제발! 공개 처형인데 이거는.
え？
오래전부터 말할 수 없었지만 역시 나 미유키가 좋아.
あ、
혼내줬다.
ずっと。
아, 이걸 받아줘. 우리가 이걸 하기 너무 늙었나봐. 이게 되게 로맨틱한 장면이어야 되는데.
何やってるんですか、本番前に。
옌병.
彼が私のファンだって言うから。
야, 이걸 이렇게 마무리하니, 야.
そう、演劇が終わったら、また話しましょ
이대로 무대에 막이 오르면 내 소꿉친구의 퍼스트 키스가 기다려.
う。何？
かな。
힘내라. <laughs> 아니야, 키스 갈기든가 옥상 가서 진하게 딱 뺏고 오든가 뭐.
예.
와, 진짜 답답해 미쳐버리겠네 진짜.
대단해. 느낌표. 사실 NTR이 좋은 거 아닐까?
누군가의 <laughs> 남겨진 비디오라던가 CD라던가 편지라던가 <laughs> 그래 USB라던가 뭐 그런 게 좋은 거다냐. 지금부터 그녀는 내가 아닌 남자와 <laughs> 키스를 한다. 아, 이게 왜 남자가 이렇게 졸라 찌질하고 짜증나고 빡치고.
이런 꼴을 보기 위해 아오이는
남자 역에서 시야에 들어온 것만으로도 메스껍다. <laughs> 아, 네가 언제부터 그런 사이였다고 뭘 메스꺼워. 어이씨. 그녀의 입가가 잠시 조금 고통에 비뚤어진다. 혼자 착각 아니야? 망상 아니야 이거? 그런 걸 수도 있어. 그 연기의 벌어짐을 나 이외에는 누구도 간파하지 못한다. 나 이외에는. <laughs> 아무래도 이거 표습 쎄한데 이거? 연극이 어떻게 될까 같은 건 생각할 수 없다. <laughs> 제발. 그녀를 고통으로부터 구할 것이다. 그걸 위해서는 연극을.
고통이 미친 아키키키키키
<laughs> 관객석이 한 곳에서 일어서서
우유.
입술이 합쳐지기 직전 무대가 어두운 곳에 둘러싸였다. 오히려 좋아. 정전이야 정전.
電源がショートしてブレーカーが落ちたって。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뭐야?
まだ 何も聞いてないけど。
내가 안 했어? 헤어핀? 아오이한테 줬던 그 헤어핀이었다. 아오이!
今頃どこにいるんだか。
어떡해. 오늘 여기 오기 전에 만났어. 그래, 여기 올 수 있었던 것도 그 녀석의 덕분이야.
そうだったの。最後ひどい別れ方しちゃったから。もう友達じゃいられないけど、でも私たちを応援してくれてるってことかな。
그래. 저기 미유키, 옥상의 전설 알고 있어?
え？屋上の伝説？うん、あれね、もちろん知ってるわよ。私が何回屋上に呼び出されたと思ってるの？
그 탓으로 너도 나한테 고백을.
それは忘れてってば。
진심이었네. 미안. 학교 옥상에서 키스를 주고받으면 영원히 연결된다. 믿지 않아?
噂は信じない。私はそういうタイプだったけど、もしかしてとか思うようになっかも。
어떡해. 야, 한번 호흡을 멈춰 똑바로 나의 얼굴을 올려다보았다.
ねえ、新一、ここ私の特別な場所にしてくれる？
어떡해. 아! 두 눈을 닫는다. 어깨에 살며시 손을 얹었다. 사랑스러움에 끌어당기듯이. 아니! 이거 그냥 여러분 너무 순한데요?
私をずっと永遠に離さないでね、新一。